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실전투자 8년 그리고 단기 종목 수익률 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저는 지민혁입니다. 제가 9월 13일 화요일에 저번 HLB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게 있죠. 바로 무엇이냐, 한번 짧게 들어볼게요. 급락 이런 걸 일으키는 상황이라 이 4만원대 구간에서는 절대 매수를 진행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지금은 세력들이 억지로 주가를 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함부로 진입하시게 되었다가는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크게 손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 또한 이 기업의 적정 주가를 확인하고 체크해 가면서 티 안 나게 주가를 조작하기 위해 최대한 그 가격대를, 이 가격대를 맞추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해드리면 지금 세력들이 원하는 적정 주가가 아니기에 개미들이 일으킨 상승을 억지로 찍어 누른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혹시나 이 구간에 진입하셔서 물려 계신 주주분들이 있으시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 또한 이 HLB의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대응법과 수익권 전환 방법을 세세하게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금일 오전 9시 43분에 참 애매한 기사가 떴죠. HLB의 항암치료제 리보세라닙이 유럽 종양학회에서 논문으로 선정됐다는 기사가, 자, 여러분들은 이 기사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호재? 아니면 악재라는 생각? 이 둘 다 아니죠. 이거는 그저 세력들이 개미들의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서 작성한 억지성 기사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기사가 나오기 전에 이 차트가 먼저 움직이고, 보시면 기사는 9시 43분에 공개가 되었지만 주가가 밑으로 빠진 거는 시외와 장 시작하고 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은 이 HLB라는 종목의 적정 주가를 맞추기 위해서 4만원대까지 누를 것이다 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HLB 주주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희망도 없어 보이고 절망적으로 들리시겠지만 여러분, 주식은 항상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봐야죠. 항상 매일매일 바뀌는 차트에 조금만 손해가 나면은 스트레스 받고, 조금 올라가면은 더 올라갈까 기대가 되면서도 욕심이 나고, 이렇게 일희일비하면서 주식하시기 참 힘들지 않으신가요? 만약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다면 마인드셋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떻게? 바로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이런 세력주 쫓아다니면서 저점의 타이밍을 노리고 스윙 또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끌고 갈 만한 종목을 찾아야 한다, 이거죠. 실시간으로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차트를 보시는 게 아니라 100% 확률로 주가를 상승시켜줄 세력주를 찾아서 그 종목에 일정 금액을 넣어두고, 어차피 세력이 눌러서 주가는 떨어질 거고 어차피 세력이 알아서 주가를 올려줄 건데 하루 이틀쯤은 주가창 안 보시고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여행도 가시고 늦잠도 주무시면서 이렇게 멘탈 케어에 나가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저는 차트를 맨날 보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종목도 분석해 가면서 매일매일 단타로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발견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주주분들이랑도 소통도 함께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도배되는 그날까지 무료로 단타와 스윙으로 가져가실 만한 추천주 드리고 있는데, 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카톡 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다이나믹한 수익 맛보시면서 웃으실 수 있어요. 진짜 실력 좋으신 시청자분이시라면 제 영상 시청하시면 바로 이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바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매일 이렇게 차트 보고 하시는 게 아니니까 이런 타이밍 잡기가 진짜 엄청 힘드실 거예요. 이 영상 보시고도 그냥 충분하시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셔도 되고, 아, 난 대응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아직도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신다면 걱정 마시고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991, 010-3099-3391로 연락주세요. 뭐 숫자 뭐 1이든 뭐 종목명이든 아무렇게나 보내주셔도 되고, 이렇게 물려있는 종목, 도움 필요한 종목들 있으시다면 종목명 써서 보내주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앞으로 이 HLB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까? 이걸 예측하고 대응하시려면 적정 주가라는 거를 파악하셔야 하는데, 왜 이 적정 주가를 파악해야 되냐 라는 의문을 가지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이 HLB의 적정 주가가 어제와는 다른 거 눈에 보이시죠? 이 적정 주가가 중요한 이유는 주식이란 건 매일매일 가격이 달라지고 확확 바뀌면서 변동성이 큰 요즘 시장에 이 종목의 적정 주가를 아셔야 주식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죠. 그리고 세력들 또한 이 적정 주가에 맞춰서 주가를 조작하고 차트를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의 뒤를 밟으려면 이 적정 주가를 무조건 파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옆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적정 주가 계산기가 뭐냐, 짧게 설명드리자면 제가 직접 밤을 새가면서 며칠 동안 밤낮으로 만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적정 주가 자동 계산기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들 유료로 몇십만 원 돈 주고 팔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 프로그램을 유료가 아닌 무료로 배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원하신다면 제게 지불해야 될 것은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 받으시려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한 통 엑셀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저는 이 적정주가 계산기를 사용하면서 제 매매 기법에도 추가하고 참고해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자료 받으시면 충분히 저와 같은 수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으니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의 이 적정 주가를 알게 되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 바로 그 기업의 전망과 성장 가능성, 그리고 현 상태가 고평가를 받고 있는지 또는 저평가를 받는 상태인지 알게 되면서 저점 매집의 포지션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걸 아신다면 앞으로 주식하실 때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만약 이것조차 사용하기 귀찮으시다면 이렇게 문자 또는 카톡으로 제가 그 종목의 적정 주가 또한 함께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이 프로그램을 어디서 다운받아야 하나? 바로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한 통 엑셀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법 또한 보기 쉽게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지금 HLB의 적정 주가는 마이너스 6,440원에서 마이너스 12,140원, 최대 40,710원, 그리고 최소 35,010원. 이 말은 세력들이 35,010원에서 40,710원 이 가격대 구간에서 횡보를 만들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타 종목에도 이 적정주가 계산식을 대입하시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이것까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참고하시면 되고, 세력이 존재하지 않는 대형 수급주 그런 종목에 대입을 하시면 그 가격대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을 때 매수, 고평가를 받고 있을 때는 관망, 이런 식으로 대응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 계산기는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엑셀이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본론으로 와서 제 눈에 딱 보이는 세력의 시나리오, 이걸 말씀드려 볼게요. 이 시나리오는 제가 지금까지 영상 촬영하면서 90% 이상의 타율을 보여준 저의 시나리오입니다. 제가 과거에 찍었던 영상들 전부 보시면 어떤 종목이 당장 내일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면서 꼭 말씀드리죠. 이게 제가 지금까지 촬영한 영상 수십 개 중에서 두세 개 빼고 다 맞췄어요. 어떻게 맞출 수 있었냐? 세력들의 패턴은 뻔하디 뻔하고, 저는 8년 동안 세력들 쫓아다니면서 이런저런 경험 다 해보고 짬에서 우러나오는 바이브기 때문에 충분히 믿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이런 애매모호한 기사를 내보내면서 본인들의 수익 금액을 익절하고 그 매도세에 주가는 하락한 상황. 이런 상황에 개미들은 이 뉴스 자체가 악재라고 판단하여 떨어지는 주가 플러스 악재 기사라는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공포 투매를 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살짝 찔리시거나 인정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은 현재 떨어진 주가에서 살짝살짝 매수를 하며 올릴 듯 말 듯 이런 느낌을 주면서 개미들을 다시 부르고 있는 상황이고, 보세요. 지금 매도가 이렇게 쭉 나오니까 다시 매수세 증가하면서 거래량 조금 나와주면서 개미들이 저점 구간이라 생각하고 진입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세력들은 이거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본인들이 자금을 추가로 더 투자하지 않아도 알아서 개미들이 매수하게 만들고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어서 더 크게 상승시킨 후 이런 식으로 싹 처분하면서 탈출할 기회를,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고점에 진입하셔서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고 혼자서 대응하기엔 멘탈도 버티지 못하겠다, 스스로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 힘드시다 하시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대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과 1대1로 소통도 하면서 여러 주주분들이 계신 저의 단톡방이 있으니까 한 번에 다 같이 대응해 드리면서 제가 위로 겸 단타주와 스윙주 자주 드리고 있거든요. 예시 보여드리면 이분이 옛날에 랩지노믹스에 크게 물려있던 적이 있으셨어요. 근데 제가 같이 대응해 드리면서 추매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이런 거 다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랩지노믹스 한번 검색해 볼까요? 이분이 무증 이슈 때 들어갔으니까 이 3월달 얼마? 12,800원 구간대 이때 물리셔서 7월달에 7,000원에서 다시 재진입하셔가지고 추매 통해서 평단 낮추시고, 제가 이 7월 13일 날 브리핑 해드리면서 마이너스 45% 찍히신 분 대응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플러스 5.8%까지 수익을 내셨죠. 이런 탈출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에 묶여 계시더라도 탈출 또는 수익권으로 전환 이렇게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종목에 물려 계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고 배워가시면 도움 진짜 많이 되실 거고, 영상 매일 보거나 공부하는 게 좀 시간상 안 되신다 하시면 위에 번호 010-3099-3391 여기로 종목명 또는 뭐 숫자 아무렇게나 찍어가지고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대응도 같이 함께 해드리고, 이렇게 카톡 단톡방도 있으니까 여기서 강의도 해드리면서 가끔 괜찮은 단타주, 스윙주 이렇게도 드리고 함께 같이 소통해 나가면서 이 주식시장 함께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연락 안 보내주셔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